전 재산을 걸고 운동센터를 차렸습니다. 백 평짜리 공간, 십일 년의 현장 경험, 그리고 모든 열정을 담았습니다. 하지만 문을 열고도 한동안 신규 회원은 오지 않았습니다. 매일 아침 오픈 때마다 오늘 아무도 안 오면 어쩌지? 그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죠. 하지만 걱정만 할 수는 없었습니다. 쎈바디를 찾아오는 분들에게 운동 이상의 경험을 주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고민 끝에 마케팅 대신 실력으로 승부하기로 했습니다. 눈에 띄는 광고보다 한 명 한 명에게 몸이 변하는 과정을 느끼게 해줬습니다. 진심이 전해지자 입소문이 퍼졌고 선수와 일반인 모두에게 믿을 수 있는 운동센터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진짜 고민은 그 다음이었습니다. 운동센터는 헬스장이라는 인식을 바꾸는 일. 그냥 헬스장 가서 유튜브에서 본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이제 제가 직접 업계의 진짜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누군가는 말하겠죠. 너도 결국 똑같은 운동센터잖아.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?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. 진짜는 언젠가 드러난다. 그러니 속는 셈 치고 쎈바디의 도전을 지켜봐주세요. 당신은 지금 운동 인식을 바꾸는 쎈바디 프로젝트의 가장 첫 번째 증인이 될지도 모릅니다. 그리고 올해 안에 팔로워가 만 명이 넘는다면 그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진짜를 알아봐준 사람들의 증거가 될 겁니다.